멤버 가을 씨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좋습니다. 여러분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멋진 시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을 야구 가자. 너도 날 좋아할 줄 몰랐어. 올해 찬규 선발 처음 봄. 선발 투수 임찬규. 파이팅! 몰래 탈 것 같은데? 아! 하나, 둘, 셋, 넷, 무섭. 날려버려 박종훈. 쭉쭉 박종훈 쭉쭉 볼래. 구분해 구분해 바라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바라밤. 신민재 안다 신민재 안다. 조심해. 신민재 몰래 쭉쭉. 야 말로다 말로야 말로. 박해민 또 투아웃 말로에 박해민이야. 이거 진짜 해야 된다. 날려버려. 아이고 언제 깨지냐 진짜 이거는.
자, 중심이 좀 넘어졌는데 이 타구를 좌중간 쪽으로 보냅니다. 좌중간, 아, 잡아내는군요. 중견수 박해민.
그냥 단언컨대 박해민 선수 아니면 못 잡아요.
네,
네, 맞습니다.
박해민 트중박 박해민 2회인데 벌써 무성중.
2회 말엔 3자 범퇴. 등번호 누구 했지?
최준 선수의 출루를 보면 대단하다 느낍니다.
자, 몸쪽을 쳤고 다시 한번 박해민.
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지금도 임찬규 선수가 실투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수비의 도움으로 아웃카운트 늘려갑니다.
아니 이걸 못 찍었어! 박해민 미쳤다. 우리 수비 뭐야? 진짜 방금 개 섹시했어. 아, 신민재였구나. 민재야 미안. 오스틴인 줄 알았어. 문보경 몰래 쭉쭉. 홈런. 아, 뭐지? 오케이 볼래 쭉쭉. 아싸. 박해민, 우리 박해민 잘 뛴다. 아, 박해민 왜 그랬어? 아! 야, 살아 살아 제발 살아라. 벌써 5회 말이 아니고 5회 초구나. 5회 초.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야구 보기 짱 좋음. 승료하겠죠? 죽음. 빠르게 투아웃. 제발. 3자 범퇴. 화장실 다녀오자마자 바로 비디오 판독. 아, 근데 이거는 세이브! 세이브! 야, 이건 세이브지. 아, 세이브래 아웃이지. 그래, 완전 아웃이었어. 아! Oh my god.
3구 삼진! 2대1 괜찮아. 임찬규 너무 잘한다. 간다! 홈런! 문보경! 오늘은 차은우다! 날려버려 박동원. 무사 1루에 박동원. 후런부 한번 가자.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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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홈런! 쏴! 2-2! 아, 삼진이야. 느낌 와? 뭐야, 무슨 느낌이 온 거야, 나. 아, 보경이가 2루타 쳤는데 이걸 점수 못 내냐. 3구 삼진! 3구 삼진하고 3자 범퇴, 제발. 아! 임찬규! 임찬규! 와, 7회 1실점! 그날 작품이라고 불러봐, 케민! 해민이 안타 언제 칠래? 아니, 하위 타선 안타를 치지를 못하네? 성주야, 너는 상위 타선이잖아. 왜 못 쳐? 쳐야지. 이제 쳐야지. 아, 바로 쳐줬네. 고마워. 김현수 못 맞는 공 출루. 김현수. 아싸, 2-4 1, 2로 날려버려. 이제 53랑 각이다. 아, 몰래. 야씨, 말로야. 우와. 야, 그 다음 누구야? 문보경. 뛰어. 비상하라. 문보경. 말로의 문보경이라니. 와우. 야, 밀어내기도 좋아.
와! 뭐야, 뭐야, 뭐야? 야! 김진수! 김진수! 진짜 갓진성이다.
죄송합니다. 홍인혁 선수에게 박수!
아, 뭐야. 제발 9회 초 잘 막아줘라. 이겨라, 진짜.
큰 박수!
명근아, 너밖에 없다. 잘 막아줘라. 3구 삼진 9회 말 없다, 제발. 와! 삼진! 박명근! 3구 삼진 미쳤다. 오케이! 좋아! 사랑한 나에게. 아웃카운트 한 개 남은. 하나 타자 최인호. 풀카운트까지 갔어. 나 너무 떨려, 명근아. 제발 삼진, 제발 삼진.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명근아, 고마워. 잘해줘! 뛰어! 맞아! LG!